짠! 호로요이 귤맛 맥주입니다. 눈 내리는 그림이 있어서 뭔가 겨울 한정 느낌이 나서 집어온 제품인데 사실 맞는지는 잘 몰라요. 그리고 호로요이 한정 메론맛 맥주입니다. 요즘 호로요이를 만든 기업에 대한 안 좋은 말이 많더라고요. 저도 다음 여행 때부턴 호로요이를 구매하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짠! 곤약젤리 4봉지를 사왔습니다. 한 봉지당 두 가지 맛이 들어있는데 요거는 딸기 메론, 요거는 복숭아 애플망고, 요거는 사과 포도, 요거는 청포도랑 오렌지. 개인적으론 메론 맛이 제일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일본에 갔는데 생리가 시작돼서 이렇게 생리대 두 개를 샀어요. 요거는 달 그림이 있길래 밤에 잘 때 쓰면 되는 것 같아서 샀는데 얇고 길쭉한 대형 느낌이에요. 얘는 중형과 대형 중간 정도였어요. 일본 생리대가 진짜 저렴하고 무겁거나 찝찝한 느낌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다음에 가면 생리대를 왕창 쟁여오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니베아 립밤입니다. 하나는 복숭아향, 하나는 사과향인데 이건 동생이 쓴다고 구매를 했어요. 남동생이라 입술이 빨개지는 립밤들은 부담이 컸을 것 같은데 얘는 그런 종류가 아니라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포키 복숭아 맛. <laughs> 이거 솔직히 말하면 맛 없을 것 같았는데 그냥 예뻐서 샀어요. <laughs> 일본 하면 복숭아니까 네, 샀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짱구의 초코비. 짱구 일러도 너무 귀엽고 맛은 뭔가 버터? 달콤한 팬케이크? 뭐 그런 종류의 맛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게 초코비? 요게 실? 저는 짱아도 귀엽고 요리하는 짱구, 짱구 단독으로 있는 것도 다 귀엽고 짱아랑 짱구 같이 있는 것도 귀엽네요. <laughs> 일단 뭐가 나올지는 모르니까 뜯어볼게요.
짠! 비행기를 탄 짱구를 뽑았습니다. 이게 뒤에 보니까 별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좀 더 특별한 버전 같은데 일단 뭔진 잘 모르지만 별이 붙은 걸 뽑으니까 기분이 되게 좋네요. 초코비는 이렇게 별 모양이에요. 맛은 땅콩 카라멜에서 땅콩을 뺀 맛이라고 해야 되나요? 개인적으로는 기본 초코비보다 요게 훨씬 더 맛있었어요. 짠! 시세이도 뷰러를 샀습니다. 요거 하나는 기본 뷰러들처럼 휘어져 있는 형태고 얘는 다른 뷰러들에 비해서 좀 평평한 편이에요. 이게 아시아인들 눈에 잘 맞는 형태로 좀 더 비싸게 나온 버전이에요. 하나는 엄마 선물이고 남은 하나는 제가 쓸 건데 아마도 더 이쁘고 비싼 뷰러는 엄마가 쓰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요거 안 사면 섭하죠. 휴족 시간이랑 동전 파스. 저는 일본 여행 다니면서 얘도 얘도 제 돈 주고 사본 적이 없거든요. 그냥 그 돈으로 맛있는 거 하나 더 먹어야지 항상 <laughs> 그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직접 사서 써보니까 얘네가 왜 일본 여행 필수템인지 알겠더라고요. 근데 얘는 진짜 대박입니다. 요렇게 비닐팩에 동전 모양의 파스들이 들어있어요. 제가 구매한 크기는 요 정도? 이걸 결리는 부분에 붙여놓고 잤거든요. 솔직히 붙여놓기만 했을 때는 나아지는 느낌보다 후끈후끈하고 면적이 작고 동그래서 붙이긴 편하구나 이게 다였는데 다음날 뜯고 나니까 <laughs> 와, 신세계. 아예 결리거나 쑤시는 부분이 전혀 없더라고요. 이렇게 뒤에 붙이는 팁 같은 것도 그림으로 나와 있으니까 요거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메구리즘 안대를 구매했는데 요게 패키지라 그런가 조금 비쌌어요. 근데 저는 <laughs> 비싸면 평타는 친다 라고 생각하는 인간이라 아마 요 제품은 괜찮을 겁니다. 향은 총 4가지고 저희 엄마가 평소에 잠을 잘 못 주무셔서 종류별로 향 바꿔가면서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짠! 복숭아 치약입니다. 이거 진짜 짱이에요. 기존에 과일맛 나는 치약들은 헹구고 나면 내가 양치를 하긴 한 건가 싶은데 얘는 너무 잘 양치한 느낌이 나는데 맛은 또 복숭아 맛이야. <laughs> 제가 돈만 많았으면 한 10개는 쟁여왔을 것 같아요.
그리고 허니체 헤어 마스크를 구매했습니다. 엄마 거 하나, 제 거 하나 이렇게 구매했어요. 가격도 괜찮고 향도 좋아서 일본 여행 갔을 때 무난하게 구매하기 좋은 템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짠! 돈키호테에 파는 캐릭터 물티슈입니다. 너무 귀엽죠? 저희 본가에서 고양이를 키우는데 고양이 키우다 보면 물티슈 쓸 일이 진짜 많아서 엄마 선물로 구매했어요. 그리고 여기 짠! 피카츄 물티슈도 구매했습니다. 이건 제 거예요. <laughs> 여기 요거 눌리면 뿅 열려요. 한 번 더 뿅! <laughs> 뒤집어서 뚜껑을 열면 물티슈가 나오는데 내용물을 다 쓰더라도 새로운 물티슈를 사서 끼워 넣으면 쓸 수 있는 형식이에요. 다이소 같은 데서 물티슈 리필 사서 계속 계속 쓰면 좋을 것 같아서 냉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laughs> 진짜 마지막으로 요거 유명하죠. 에비타 장미 폼클렌징입니다. 꽃으로 세수하는 느낌 생각해보니까 너무 낭만적이어서 엄마 드리려고 구매했어요. 이상으로 오사카 하울 1탄 돈키호테 편 마칠게요. 미숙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